반갑습니다. 성경 탐험 19번째 시간이고요. 오늘은 여호와 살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얼핏 보아서는 창문 같지만은 사방이 여러 개의 창틀로 되어 있는 건물 땅바닥에서 드러누워 위에 있는 하늘을 찍은 모습입니다. 위의 것을 사모하며 진리에 목말라 하는 갈증으로 오늘도 성경 탐험길에 들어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이름과 그리스도, 여호와의 복합 명칭 7가지 가운데서 우리는 지난 몇 번에 걸쳐 여호와 이레, 여호와 라파, 여호와 니시, 여호와 메카디스켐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오늘은 그 다섯 번째 시간 사사기 6장에 나온 여호와 살롬, 여호와는 우리의 평강이라는 이름이 신약에 와서 그리스도 예수께 그대로 적용이 되어 우리의 화평으로 나타나신 그분에 대하여 간단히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호와는 평강, 여호와 살롬. 이 이름의 출처는 사사기에 있는데, 사사기는 아직 왕정정치가 실현되기 전에 민족국가 상태였을 때 이스라엘의 생활상과 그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급파하신 사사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400년이 채 안 되는 기간에 일어난 고대 이스라엘의 역사인데, 이스라엘의 범죄, 점령국의 압제, 회개와 간청, 사사의 파송과 구원, 태평시대가 처음부터 끝까지 쭉 다람쥐 쳇바퀴 돌듯 반복해서 진행이 되었습니다. 바로 직전에도 압제자의 폭정에 시달려 신음하던 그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때에 하나님이 보내주신 구원자 여선지 드보라와 바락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왕으로부터 구원을 받았습니다. 40년 동안 태평 세월을 구가하던 그들이 여호와의 목자 안에 악을 행함으로 다시 범죄하자 여호와께서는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붙이셨고 미디안의 노예가 되어 7년 동안이나 고통을 당했습니다.
결국 미디안의 압제를 견디지 못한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회개하며 부르짖었고, 이에 여호와께서는 한 구원자를 파송하셨으니 그가 바로 여룹바알이라 이름하는 대사사 기드온이었습니다. 기드온은 마치 모세처럼 하나님의 부르심에 선뜻 나서지 못했는데 표징을 구하는 기드온에게 하나님의 사자는 반석에서부터 불이 나와 그가 준비한 고기와 무교 전병을 태워버렸습니다. 기드온은 떨었지만 하나님은 그가 죽지 않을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누구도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모세가 하나님 뵙기를 간청했을 때 뒷모습을 살짝 보게 허락하셨지만 이것은 인간의 뒷모습과 판이하게 다른 어떤 형상이었을 것입니다. 귀향하던 야곱은 얍복 나루터에서 밤새도록 천사의 허벅지를 쥐고 씨름했는데 이튿날 날이 밝아서야 자신이 상대했던 적수가 하나님 천사로 가장하신 하나님 자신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을 마주대하고도 살아남았던 야곱은 그곳 이름을 하나님의 얼굴이란 뜻에서 브니엘이라 불렀는데 그가 남긴 고백에서 인간이 하나님을 보면 죽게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창세기 32장 30절 말씀입니다. 기드온은 최악의 두려운 환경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최선의 평강을 맛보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빛과 음성으로 혹은 두려운 임재의 기운으로 사람들에게 다가오십니다. 천사의 모습으로 나타날 때 한 인간은 가장 근접하게 하나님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천사는 영물이지만 인간의 옷을 입고 나타날 수 있기에 인간과의 접근이 가능하지요. 성경에는 인간 모습으로 나타난 천사의 마주침을 상당히 많이 언급하고 있습니다.
천사를 만나는 것은 하나님 만나는 것과 마찬가지였기에 천사를 만난 사람들은 경배를 드리려 했고 이에 천사들은 만류했지요. 이런 배경에서 하나님의 사자 곧 하나님을 보았지만 죽지 않은 기드온은 이를 기념하여 단을 쌓고 그것을 여호와 살롬이라 불렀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고 의의 백성으로 남아있는 한 평화의 성 예루살렘을 항상 예루살렘으로 남아있게 하셨습니다. 그들이 평강의 하나님을 버렸을 때 하나님께서도 예루살렘을 버려 비극적인 파멸에 처하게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의 피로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인간들을 화해시키셨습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화평이심을 밝혔듯이 그분은 화평왕이십니다. 멜기세덱의 반자를 좇아 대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신 주님은 곧 의의 왕이요 평강의 왕이셨지요. 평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주는 평안은 이 세상이 주는 평안과는 질적으로 다릅니다. 바울은 그의 서신서를 열 때마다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은혜와 평강을 빌었습니다. 평강을 위하여 부름받은 성도가 그리스도의 평강 안에 머물 때에 비로소 감사하는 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에서 매듭 짓겠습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계시기를 바랍니다. 샬롬.